사대강 죽어가고 있다.
어.
뉴스타파 최승호 피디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경북대학교 응용생명과학부 이승준 교수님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근데 무려 이십이조를 들였다.
네.
결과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지금 물은 계속 썩고 있죠.
네, 어, 녹조 그냥 별거 아닌 것 같이 느껴지는데요.
예.
진짜로 심각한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어, 우리 부영양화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이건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냥 한마디로 물 오염됐다. 예, 너무 똥물이 많다.
예. 어.
어, 그 수치가 전 세계에서 볼 수 없는 수치들입니다. 기후변화로 그리고 유속의 변화 그리고 환경의 변화로 더 빨리 지금 안 좋아지고 있는 건 확실합니다.
어. 아니,
어, 사실 이 낙동강 물이 우리 뭐 요, 생활 용수로 사, 사용이 되고 농업 용수로도 사용이 되고 있는데요. 생활 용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 최첨단 정비시설 초고도 정수 처리를 해서 물을 먹고 있죠.
네.
사대강 사업 전에 보다 사대강 사업 이후에 정수시설을 더 강화한 건 사실이에요?
계속 개편해오고 업그레이드 해왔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어.
그러면 모두가 썩었다는 거 다 알고 있다는 거네.
아니, 고도 저 독이 나오더라고요.
어 진짜요?
제 코에서도. 진짜 문제는 거기서 계속 사시는 분들이 문제죠.
그렇죠. 네.
독성이 검출이 됐었죠. 오십 퍼센트 가까이.
아.
그래서 주민들, 어민들, 농민들 위주로 조사를 했습니다.
이,
해외 각국에서 이 녹조 문제로 정말 머리를 골머리를 썩고 있죠. 여러 나라에서 이런 문제를 있고, 제가 이제 공부한 미국에서도 심지어 이 녹조 문제로 단수가 일어납니다. 삼 일 동안. 그만큼 이 독성이 위험하니까 그때 그 당시 단수할 때 수돗물로 마시는 것도 안 되고 샤워도 안 되고 빨래도 안 된다.
어. 어.
감이 잡히시죠?
어.
그래서 소방당국이 물을 공급합니다. 그 일 이 호였거든요. 뭐 일 이 호의 녹조 독성 농도가 높아봐야 이백 피피비였습니다. 지금 낙동강의 여름에 재면 얼마일까요?
아? 어. 뭘, 어.
지금 저희 학생들이 재면 오천 넘어갑니다.
예?
여름에.
오천?
네. 그러니까 얼마나 그렇죠.
높을수록 더 썩었다는 거예요?
더 노-, 독성이 많다, 즉 녹조가 많다라는 거고요. 이 녹조가 만들어내는 독성 물질이 정말 많습니다. 마이크로시스틴만 삼백 종이 넘어요. 네, 근데 이런 독성 물질들이 간 독성 물질로 알려져 있고요.
음.
어, 최근에는 신장 독성, 그리고 또 정자수를 감소시키는 시, 시, 생식 독성까지도 지금 알려져서
어.
아.
미국에서는 정말 뭐 씨디씨 이런 데서 그림, 아, 이피에이나 환경부나 이제 질병본부청에서 그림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질병 일으킬 수 있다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음.
어.
어, 실제로 이 녹조가 발생하는 지역에는 비알코올성 간질환 환자 수가 올라가거나, 네, 그다음에 아니면 알츠하이머, 파킨슨 같은 뇌질환 환자 수가 증가하거나, 이게 우리나라만의 연구는 아니고 전 세계적인 연구가 되어 있고요.
아, 그래요? 네.
중국에서는 불임센터의 정자에서 이제 마이크로시스틴이 검출이 된다는 것도 발견이 됐고요.
음.
각국에서는 이런 녹조 독성이 식물에 축적이 된다, 흡수 이행된다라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아.
그다음에 공기 중으로도 이제 우리 코 속으로도 들어올 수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지금 현재 건강에 위해성을 끼치고 있으나 현재 낙동강이든 금강이든 뭐 녹조 독 조사는 제대로 전혀 이루어져 있지 않고 있고요. 네, 안타깝죠.
아이고.
사실, 어, 너무 괴리감이 큽니다. 실제로 거기 사시는 분들이 보는 녹조와 어, 그다음에 정부에서 측정한 녹조의 차이가 너무 크니까 이렇게 방송을 하시는 피디님께서 이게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조사가 되는 거고.
음.
네.
네.